아이,
자꾸 공이 빠진다. 일자로 짜고 해야 돼.
턴. 괜찮아, 그냥 해요. 얼른. 참. 아니. 스플릿. 아. 턴. 16점이야? <laughs> 허공에다 뭐 하세요? 왜 그거 허공에다 해요? 아슬하게도 3점.
잘 들어갔다.
고작 3점이니? 짜증나, 씨.
와. 빠졌잖아. 오! 오, 스트라이크 한 번에. 앙.
하지마. 남자친구한테.
턴. 턴해라, 턴. 왜 가만히 있어? 아이, 빠졌구만. 바뀐 거 아니에요? 핑크색이랑 주황색이랑 바뀐 거 아니에요? 7점.
아, 오해? 한지? 한지야?
그거 무슨 교육이라고 들은 것 같은데요?
뭐라고?
무슨 교육이라고 들은 것 같아요.
아, 교육?
아, 인성교육이라고 해야 되나? 그것도 복지관에서 한대요.
뭐라 핸드하고?
무슨 인성교육이라고 해야 되나? 그거 무슨 뭐 들은 것 같은데?
한 거야?
인성교육인가 뭐. 예, 그거 아무래도 그거 같아요. 턴. 오, 한 번에 스페어. 나이스. 씨발 다 따라잡았네. 아이.
<laughs> 와, 대박이야. 29점.
1시간 지났습니다. 칼로리 소모량 272kcal.
시끄러. 기분 안 좋은데. 왜 이렇게 안 나오냐? 또 허공에다가? <laughs> 오, 나이스. 근데 1점. 왜 안 나와? 더 해야 돼. 빠졌어.
응. <laughs> 빠졌잖아. 왜 이렇게 못돼? 8점.
내가 지금 못하는데?
에이, 너무해. 흥. 못 굴러가서 하나도. 아이고, 오늘 왜 이렇게 다 난장판이야, 오늘.
맞았네, 젠장.
<laughs> 에이, 너무해, 흥. 오늘 완전 난장판 됐네. 저 말하는 것 같은데요? 너무해, 흥. 완전 난장판 됐어.
1시간 5분 지났습니다.
뭘 4시간이야.
칼로리 소모량 294kcal.
현. 아, 진짜 동시투구. 오. 에이, 너무해, 흥. 가시고. 앉아 계세요. 여기 앉아 계세요. 아, 스트레스 받아, 진짜. 아. 고득점도 못 깼어, 오늘. 아이씨.
한. 우리 어차피 내일 협회 연락 오면 받을 건데.